크리스찬 디올, 꿈을 짓는 마법사. 파리의 한적한 골목, 크리스찬 디올이라는 이름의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패션보다는 조용한 예술을 사랑했고 그림을 그리거나 건축물을 스케치하며 시간을 보냈죠. 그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아름다움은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늘 패션에 대한 열망이 숨어 있었습니다. 친구 피에르 발망과 함께 패션쇼를 보러 갈 때마다 그의 눈은 반짝였죠. 그는 옷이 단순한 천조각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을 바꾸는 마법이라고 믿었습니다. 디올은 자신의 꿈을 좇아 여러 시도를 했습니다. 갤러리를 열기도 하고 모자를 디자인하기도 했죠. 그러나 번번이 실패의 쓴맛을 보았습니다. 그의 재능을 알아주는 이는 많지 않았고 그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한 카페에서 낡은 책을 읽고 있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자크였습니다. 자크는 디올의 스케치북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그의 그림에 담긴 섬세함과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습니다. 자크는 디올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그림은 단순한 선이 아니라 살아있는 이야기 같아요. 당신의 재능은 패션에서 가장 빛날 겁니다. 자크의 따뜻한 격려에 디올은 다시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파리의 거리를 거닐며 서로의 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자크의 응원 덕분에 디올은 다시 한번 자신의 꿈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뉴룩이라는 새로운 스타일을 구상했습니다. 허리를 강조하고 풍성한 스커트를 사용해 전쟁으로 지친 사람들에게 우아함과 희망을 되찾아주고 싶었습니다. 마침내 그의 첫 번째 컬렉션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디올의 옷을 보고 환호했습니다. 이것은 혁명이야. 패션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 그의 옷은 단순히 아름다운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디올은 성공의 정점에 섰지만 그는 결코 자크를 잊지 않았습니다. 자크는 그의 가장 큰 지지자이자 영원한 영감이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디올의 모든 작품에 스며들어 옷감 한 올 한 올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디올은 말했습니다. 나의 성공은 나 혼자 이룬 것이 아닙니다. 나를 믿어주고 사랑해준 사람, 그리고 나의 꿈을 응원해준 모든 이들 덕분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패션의 역사에 영원히 새겨졌고 그의 옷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랑은 그가 만든 아름다운 옷들처럼 영원히 빛났습니다. 크리스찬 디올은 단순한 디자이너가 아니라 사랑과 꿈을 옷으로 엮어낸 진정한 마법사였습니다.